우리는 인생의 여정에서 노년의 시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때는 지난 세월의 경험을 토대로 현실을 진지하게 바라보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목표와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노년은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고 성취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공감되시는 분들이라 생각됩니다. 노년의 행복의 핵심은 누가 뭐라 해도 건강입니다. 이러한 소중한 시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오늘 여러분들께 팔십 세의 벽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당신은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즐겨보세요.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순간들을 만끽하면서 더욱 풍요로운 노년을 보내길 기원합니다. 팔십 세의 벽을 넘기 위해 짚어두어야 할 현실. 남성 구 년, 여성 십이 년. 이 숫자는 무엇을 의미할까? 이는 노인이 질병이나 인지장애로 몸져눕거나 누군가의 돌봄 속에서 살아가는 평균 기간이다. 물론 원해서 자리보전하는 사람은 없다. 누구나 생이 다할 때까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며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살기를 바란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테고 혹은 전혀 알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려면 먼저 이 숫자들을 확인해 둘 필요가 있다. 심신이 건강하고 홀로 생활이 가능한 나이를 건강수명이라고 한다. 건강수명은 남성이 칠십이 점 육 세, 여성이 칠십오 점 삼 세이다. 평균적으로 남성은 칠십이 세, 여성은 칠십오 세가 되면 다른 사람의 돌봄이 필요하다는 뜻이다. 쉽게 말해 질병이나 인지장애로 자리보전할 정도는 아니어도 신변의 일을 스스로 처리하지 못하기 시작하는 평균적인 나이이다. 물론 이는 통계상의 숫자일 뿐 모두가 그리 되지는 않는다. 여러분 가운데에도 건강 수명을 넘기고서도 건강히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는가. 그런 사람들이라면 나는 평균 건강 수명을 넘겼다고 자신감을 가져도 좋을 것이다. 평균 수명은 남성이 팔십일 점 육 세, 여성이 팔십칠 점 칠 세이다. 평균 수명이란 평균적으로 몇 살까지 사는가를 의미한다. 한마디로 몇 살에 죽느냐이다. 평균 수명은 앞으로 점점 더 증가하여 인생 백 년, 백 세에 가까워질 것이다. 그렇지만 아무리 오래 살 수 있다고 해도 건강 수명이 늘지 않으면 누군가의 손길을 필요로 하거나 침대에서 생활해야 하는 기간만 길어질 뿐이다. 그 기간은 현재 남성이 구 년, 여성이 십이 년이다. 건강하지 못해도 오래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가능하면 힘차고 건강하게 살고 싶을 것이다. 팔십 대는 칠십 대 때와는 전혀 다르다. 오늘은 건강해도 내일은 어찌 될지 모르는 나이이다. 서운한 마음이 드는가? 아니면 의욕이 생기는가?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한 이유는 여러분을 낙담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다. 남은 인생을 만족스럽게 보내길 바라서이다. 행복한 노후와 불행한 노후, 어느 쪽을 선택할까? 백 세 인생이라 부르는 시대가 되었다. 여러분 주변에서도 정정한 구십 대나 백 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백 세 인생이라고 해서 당연히 모든 사람이 구십 세나 백 세를 맞이하는 것은 아니다. 또 구십 세나 백 세를 맞이했다고 해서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리라는 보장도 없다. 침대에 누워서 생활하거나 가족에게 학대를 당하거나 아니면 치매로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미래는 아무도 모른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당장 내일 어찌 될지 아무도 모른다. 당연한 사실이지만 사람마다 나이도 다르고 체형도 다르다. 성격이나 생각도 다르다. 생활환경도 다르고 가족 구성도 다르며 직업이나 질병 이력도 다르다. 즉, 한 명 한 명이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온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공통되는 사항이 있다. 바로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이다. 사인이나 나이는 제각기 다르겠지만 죽음만은 피할 도리가 없다. 죽음에 이르는 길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행복한 길로 마지막에 괜찮은 인생이었어. 고마워라며 만족하면서 가는 길이다. 다른 하나는 불행한 길로 그때 혹은 어쩌다 이렇게 라며 후회하면서 가는 길이다. 어느 쪽을 선택하고 싶은가? 물을 필요도 없다. 팔십 세가 넘으면 몸속에 암이 있다. 모르고 사는 사람도 많다. 몸속에 심각한 질병이 있음에도 생전에는 알지 못한 채 다른 질환으로 사망한 사례가 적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요컨대 마지막까지 자각하지 못하는 질병도 있다는 뜻이다. 암도 그중 하나이다. 팔십오 세 이상의 유해를 부검해보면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서 암이 발견된다. 즉, 팔십 세가 넘으면 누구나 몸속에 암을 품고 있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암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므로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필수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다. 나이가 들면 암의 진행이 느려지므로 그냥 내버려둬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꼭 기억해 두길 바란다. 이 사실로 알 수 있는 선택지는 무엇일까? 바로 팔십 세 이후에는 참지 않고 살아가기이다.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식사를 제한하고 좋아하는 술이나 담배를 삼가는 분위기가 있는데 여든이 넘으면 몸속에 이미 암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므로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참는 행위는 의미가 없다. 좋아하는 음식이나 술을 먹고 마시는 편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이고 즐겁게 사는 방법이다. 실제로 암을 무리하게 절제하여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기보다 원하는 일을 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는 편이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한다. 그리고 이것이 암의 진행을 늦춘다고 알려져 있다. 백 세 인생 시대라는 말이 오히려 팔십 세의 벽을 높이기도 한다. 팔십 세라고 하면 과거에는 인생의 종착지 같은 느낌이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백 세 인생이라 하여 갑자기 이십 년이나 늘어나 골인 지점이 멀어졌다. 수명이 길어진 일은 기쁘지만 실은 조금 걱정되는 점도 있다. 왜냐하면 많은 고령자들이 오래 살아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다음 문항을 보고 느끼는 점이 없는가? 사실은 먹고 싶지만 건강에 해롭다니까 참는다. 몸을 움직이기 힘든데 건강을 위해 무리하여 운동한다. 좋아하는 담배나 술을 건강에 해롭다고 삼간다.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이 나이에 라며 참는다. 효과를 느끼지 못하면서도 오래 살려는 마음에 계속 약을 먹는다. 팔십 세가 넘은 사람이라면 전부 자제할 필요도 무리할 필요도 없는 일들이다. 더 정확히는 자제해서도 안 되고 무리해서도 안 되는 일들이다. 육십 대 정도라면 분명 효과가 있는 방법이겠지만 팔십 세가 되어서까지 참을 필요는 없다. 절제, 운동, 걱정, 신경 쓰기. 가볍게 해낼 수 있다면 문제없지만 자제나 무리가 따른다면 몸과 마음에는 틀림없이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다. 하나하나는 소소한 일일지 몰라도 쌓이다 보면 확실히 수명이 줄어든다. 백 세 인생이라는 말이 도리어 팔십 세의 벽을 높이고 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으므로 팔십 세 이후부터는 자기 즐거움을 위해 행동해야 한다.
의사에게 의존하지 말라. 의사에게는 건강이라는 관점이 없다. 의사의 불섭생이라는 말이 있다. 의사가 자기 건강이나 신체에는 무관심하다는 뜻이다. 거짓말 같은 참말로 많은 의사들은 환자에게는 약이나 검진을 권하지만 정작 본인은 원하지 않는다. 아마도 약이나 검진으로 수명이 크게 늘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리라. 그러면서 그들은 환자에게 혈압이 높다거나 간 수치가 나쁘다며 다량의 약을 처방하고 작은 암이 발견되었다며 수술을 권한다. 결과는 어떨까? 환자는 약에 치이거나 작은 암과 함께 장기의 일부를 절제하게 될 수도 있는데 젊을 때는 그래도 상관없다. 하지만 팔십 세 이후에는 이런 치료가 도리어 컨디션 난조나 수명 단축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이것이 과연 여러분이 바라는 행복한 노후인가? 병원에 가지 않았더니 사망자 수가 줄었다. 흥미로운 사례를 소개하려 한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큰 폭으로 줄었다. 코로나에 걸리고 싶지 않다며 웬만한 정도는 참았으리라. 특히 고령자에게서 그러한 경향이 많이 보였다. 그 결과 뜻밖의 현상이 나타났다. 사망자 수가 감소한 것이다. 즉, 병원에 가지 않아야 죽지 않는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것이다. 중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도 증가하지 않았고 사망률도 악화되지 않았다. 어떤 의사를 선택하는지가 노후의 행복과 불행을 좌우한다. 팔십 세의 벽을 넘으려면 얼마나 좋은 의사를 선택하고 얼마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느냐가 관건이다. 그렇다면 어떤 의사를 선택해야 할까? 좋은 의사를 구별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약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것이다. 본래 약은 몸 상태를 좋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 약을 먹고 상태가 나빠졌다면 좋은 약이 아니다. 양을 줄였더니 몸 상태가 나아졌다면 줄여야 하는 것이 맞다. 그런데도 이건 좋은 약이니까 혹은 약을 끊고 죽고 싶나요? 라는 식의 태도를 보이는 의사라면 그 병원은 그만 다니는 편이 낫다. 환자도 의사의 지시라고 해서 무턱대고 약을 먹거나 자기 맘대로 양을 줄이거나 하지 말고 자신의 정확한 상태를 의사에게 전해야 한다. 환자의 말을 듣지 않고 일방적으로 계속 복용하세요라고 말하는 의사가 있다면 이렇게 물어보자. 이 약을 계속 먹으면 오래 산다는 데이터가 있나요? 데이터가 있을 리 없다. 이런 질문에 당황하거나 흥분하는 의사라면 환자 쪽에서 사양하는 것이 맞다. 소중한 내 몸을 믿고 맡길 수 없기 때문이다.
말년에 지옥행 버스에 오르는 격이다. 장수하는 약은 없다. 약은 몸이 좋지 않을 때만 먹는다. 본래 약이란 몸이 좋지 않을 때 치료를 위해 먹는 것이다. 오늘날에는 오래 살려고 약을 먹는 사람이 많지만 관련된 근거에 대한 조사나 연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약은 몸이 아프면 참지 말고 복용하면 그만이다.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을 먹고 위가 아프면 위장약을 먹으면 된다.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먹는 것이 약의 올바른 사용법이다. 알고 보면 무서운 건강검진, 팔십 세 이후에는 필요 없다. 건강검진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자. 건강검진은 육십 대 정도까지는 큰 도움이 되겠지만 팔십 세가 넘은 고령자에게는 그다지 도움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어째서일까? 이유는 다음과 같다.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선은 무엇일까? 검진에서 정상이란 일반적으로 평균치를 중심으로 위아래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비정상이란 그 범위를 넘어 지나치게 높거나 낮은 사람을 말한다. 수치는 본래 사람마다 다르다. 체질이나 환경에 따라서도 다르고 나이에 따라서도 다르며 체형이나 성별, 직업에 따라서도 다르다. 정상치라도 병에 걸리는 사람이 있고 비정상치라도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 수치가 나쁘면 오래 살지 못한다는 근거 또한 없다. 즉, 어디까지가 정상이고 어디부터가 비정상인지는 개인마다 다르다. 팔십 세가 넘어서도 문제없이 사는 사람은 그 자체가 건강하다는 증거이다. 그런데 의사가 환자를 보지 않고 수치만 보고서 진단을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 정상치에 맞추도록 지도하고 약을 처방한다면 어떻게 될까? 답은 명확하다. 환자는 지금의 건강과 기력을 잃게 된다. 팔십 세가 넘으면 노화에 맞서기보다는 나이 듦을 받아들이는 삶이 행복한 길이라고 생각한다. 팔십오 세가 넘어 사망한 사람을 부검하면 대부분 몸에서는 암이, 뇌에서는 알츠하이머형 병변이, 혈관에서는 동맥경화가 발견된다. 나이가 들면 몸에 여러 개의 병의 씨앗을 지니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병의 씨앗이 언제 싹을 틔울지는 알 수 없다. 오늘은 건강하다가도 당장 내일 환자가 되기도 한다. 갑작스레 사망하는 예도 있다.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받아들여야 하는 현실이다. 노년의 삶이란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일 당장 생이 끝난다 해도 후회가 남지 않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참거나 무리하지 않기는 후회 없는 나날을 만드는 중요한 방법이다. 하루하루 살다 보면 참아야 하거나 무리하게 시도해야 하는 일들도 생기게 마련이지만 내일 생이 끝나도 후회 없는 인생을 보내는 세 가지 참기를 그만둔다. 일. 약 참기, 이. 식사 참기, 삼. 관심거리 참기.
자녀에게 돈을 남기지 않는다. 돈이 있으면 써라. 노후의 최고 재산은 추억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몸이 약해지고 행동 반경이 좁아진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침대에서 보내는 날들이 많아진다. 이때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그때 참 즐거웠는데라는 추억들이다. 만약 당신에게 물려줄 정도의 자산이 있다면 추억을 만드는 데 쓰거나 자기 행복을 위해 쓰도록 하자. 앞서 말했듯이 자녀에게 돈을 물려줘도 변변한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가 벌고 배우자와 함께 모은 돈이니 당연히 당사자가 써야 한다. 팔십 세가 넘은 고령자는 지금 당장 병이 들고 움직이지 못하게 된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 내일 죽게 될지도 모를 일이다. 그러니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야 한다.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소비는 행복한 선택이다. 운동은 적당히, 산책이 제일이다. 할 수 있는 일을 계속 유지하는 것, 그 중에서도 으뜸은 운동이다. 운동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지금까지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었으니 충분히 이해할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좋다고 해서 운동을 지나치게 하는 사람도 있다. 둘 다 바람직하지 않다. 적절한 운동을 기억하자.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에게는 걷기 운동이 딱 알맞다. 즉, 산책이다. 시간은 하루에 삼십 분 정도가 이상적이다. 한 번에 삼십 분을 걸어도 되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각 십 분씩 합계 삼십 분이어도 상관없다. 가능하면 조금 빠른 속도로 팔을 흔들면서 걷도록 하자. 산책에는 또 다른 효과가 있다. 자연광을 쏘이면 세로토닌이라는 뇌내 물질이 분비된다. 이 물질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마음을 안정시키거나 머리 회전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산책 이외에 청소나 세탁 같은 집안일도 훌륭한 운동이 된다. 몸을 수시로 움직이는 일이 중요하다. 귀찮아라는 생각이 오히려 반대로 몸을 움직여보자. 잔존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삶의 보람은 찾지 않는다. 즐기다 보면 보인다. 젊을 때는 일이나 육아에 쫓기면서 산다. 피할 수 없는 반강제적인 생활이지만 의외로 이것이 살아가는 힘이 되어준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면서 이런저런 구속에서 벗어나게 된다. 드디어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라는 생각도 한순간 이번에는 어찌할 바를 몰라 갈팡질팡한다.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몰라서 삶의 보람을 찾아 우왕좌왕하는 고령자가 많다. 삶의 보람은 꼭 있어야만 하는 것일까? 있든 없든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삶의 보람은 주관적으로 느끼는 것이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보람 있는 삶은 행복하지만 지나치게 매달리게 되면 사라졌을 때 반동이 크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지낸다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흥미 있는 일에 도전하자. 평온한 마음으로 충실한 하루를 보내는 것이 팔십 세의 벽을 넘는 방법이다. 마지막 준비, 끝까지 안심하고 살기 위해 팔십 세 정도가 되면 많은 사람이 이른바 마지막 준비로 고민하게 된다. 딱 한 가지만 조언한다면 이렇다. 남은 돈이 있다면 끝까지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마지막 준비했으면 어떨까? 거듭 말하지만 자녀에게 돈을 물려주는 일은 권하지 않는다. 자기가 모은 돈은 자기가 다 쓰는 것이 제일이다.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꼭 남기고 싶다면 유산의 형태로가 아니라 내가 죽을 때까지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이 돈을 잘 써주렴이라고 당부하며 자신들이 건강할 때 건네는 방법도 있다. 부모는 자녀가 사회로 나갈 때까지 이십 년 정도를 돌본다. 그렇다면 부모의 거동이 불편한 몇 년간은 당연히 자녀가 살펴야 한다고 보는데 틀린 생각일까? 생각을 바꾸기보다는 선택지를 늘려간다. 행복이란 무엇일까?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행복하다. 자녀와 사이가 좋아야 행복하다 등 사람들은 수많은 고정관념에 얽매여 살아간다. 이것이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만약 부부간의 금실이 최고 행복이라고 여기는 아내가 남편과 사별하게 된다면 어찌 될까? 한순간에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 세상에는 무엇이 행복이고 무엇이 불행인지 정답이 없다. 생각이나 관점의 작은 차이에 따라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한다. 늙고 쇠함을 받아들인다. 잔존 기능으로 대처한다. 평범한 사람들이 늙음과 죽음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려는 것은 당연한 일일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늙고 쇠함은 반드시 다가온다. 그때는 어찌해야 할까? 노쇠를 받아들이고 잔존 기능으로 대처한다. 오늘 건강하게 걷는 사람이 일 년 후에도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다. 그렇다고 해서 걷지 않는 생활만을 계속하다 보면 전혀 걷지 못하게 된다. 남은 기능을 쓰지 않으면 순식간에 쇠약해지는 것이 팔십 세가 넘은 고령자의 무서운 현실이다. 팔십이에서 팔십삼 세 무렵에 급격하게 쇠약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은 대개 팔십 세를 계기로 많은 일을 그만둔 사람들이다. 질병이나 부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만둔 사람도 있지만 별다른 이유 없이 집 안에만 머무는 사람 중에도 움직이지 못하게 된 사람이 많이 있다. 아직 할 수 있는 일을 스스로 포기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몸이 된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잔존 기능을 남기는 힌트 마흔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전부 실천할 필요는 없이 한두 가지라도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반복해서 읽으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잔존 기능을 남기는 힌트 마흔네 가지. 일. 걷는다. 걷지 않으면 못 걷게 된다. 이. 안절부절 못할 때는 심호흡, 물이나 맛있는 음식도 효과적이다. 삼. 운동은 몸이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사. 에어컨을 틀고 물을 마셔서 폭염으로부터 목숨을 지켜라. 오. 기저귀를 부끄러워 말라. 행동 반경을 넓혀주는 우군이다. 육. 씹으면 씹을수록 몸과 뇌는 깨어난다. 칠. 기억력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쓰지 않아서 떨어진다. 팔. 약을 점검하자. 참고 먹을 필요는 없다. 구. 혈압, 혈당치는 낮추지 않아도 된다. 십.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다. 홀가분한 시간을 누리자. 십일. 땡땡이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억지로 참고할 필요는 없다. 십이. 운전면허는 반납하지 않아도 된다. 십삼. 좋아하는 일을 한다. 싫어하는 일은 하지 않는다. 십사. 성적 욕구는 당연한 일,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십오. 밖으로 나가자. 틀어박히면 뇌가 우울해진다. 십육. 먹고 싶으면 먹어라. 통통한 편이 적당하다. 십칠. 조금씩 자주가 딱이다. 십팔. 인간관계를 점검한다. 싫은 사람과는 어울리지 말라. 십구. 텔레비전을 버려라. 밖으로 나가자. 이십. 투병보다는 병과 함께 재택 돌봄이라는 선택지도 있다. 이십일. 고령자의 마법 주문 어떻게든 되겠지. 이십이. 고기를 먹자. 저렴한 붉은 고기가 좋다. 이십삼. 입욕은 너무 뜨겁지 않게 십 분 이내로. 이십사. 잠이 오지 않으면 자지 않아도 된다. 이십오. 두뇌 훈련보다는 즐거운 일이 뇌에 좋다. 이십육. 하고 싶은 말은 거리낌 없이 말하고 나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이십칠. 병원과 주치의를 정해둔다. 이십팔. 불량 노인이어도 된다. 사람 좋은 척하면 건강이 불량해진다. 이십구. 변절을 두려워 말라. 조석변계는 대환영이다. 삼십. 치매가 나쁜 일인 것만은 아니다. 삼십일. 배우기를 멈추면 늙는다. 행동은 배움의 스승이다. 삼십이. 거칠애는 필요 없다. 있는 대로 산다.
삼십삼. 천진난만은 늙음의 특권이다. 삼십사. 귀찮은 일일수록 재미있다. 삼십오. 더 많은 빛을, 빛은 뇌를 즐겁게 한다. 삼십육. 경험을 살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 삼십칠. 여유로운 오늘을 산다. 끝은 정하지 않는다. 삼십팔. 욕망은 장수의 원천이다. 무미건조한 삶은 백 년 후에. 삼십구. 낙천주의는 고령일수록 필요하다. 사십. 릴렉스 호흡법으로 노화를 퇴치하자. 사십일. 규칙은 자신이 정한다. 사십이. Let it be. 있는 그대로 산다. 사십삼. 늙음보다는 밝음. 이것이 사랑받는 이유이다. 사십사. 웃으면 복이 온다. 이상 잔존 기능을 남기는 힌트 마흔네 가지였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인생에는 다양한 의미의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지만 오르막에서도 내리막에서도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다른 사람의 돌봄을 받게 되거나 자녀의 원조를 받는 일이 늘어난다. 이를 꼴불견이라고 생각하면 불행이지만 감사라고 생각하면 행복이다. 갓난아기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지만 사랑받는다. 뽀얗고 토실토실한 얼굴이 무작정 귀엽기도 하지만 상대방에게 몸을 맡기고 모든 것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모습도 사랑스럽다. 사람은 돌봄 속에서 성장하고 마지막에는 돌봄 속에서 죽어간다. 이는 당연한 이치이다. 아기처럼은 아니더라도 마지막에는 고맙다라며 순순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바로 행복으로 이어지는 길일는지도 모른다. 행복에 이르는 또 다른 힌트도 있다. 바로 아이들의 즐거워하는 모습이다. 아이들은 사소한 일에서도 즐거움을 느끼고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무슨 일이든 즐기는 능력이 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필자가 생각하는 최고의 행복은 다름 아닌 즐기는 능력이다. 즐길 수 있어야 백 세 인생이다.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 앞으로 이십 년 하루하루 새로운 도전을 즐기자. 오늘 소개한 내용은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보시고 공감되셨으면 하는 저희 바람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유익하고 도움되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